민주당 수석대변인 권칠승입니다. 한 건의 브리핑을 하겠습니다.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, 대한민국의 국격이 끝없이 추락 중입니다. 해외 유명 외신들이 일제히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을 다뤘습니다. 세계적인 경제지이자 강경 보수 노선으로 알려진 월스트리트 저널이 $2,200짜리 디올백 하나가 한국을 뒤흔들고 있다라며 지면에 실었습니다. 영국 로이터 통신도 명품 선물이 김 여사를 만날 수 있는 입장권, 하나의 티켓과 같았다라는 최재영 목사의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. 이제는 국민의 70%뿐 아니라 주요 외신들까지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으로 대한민국의 국격이 끝없이 추락 중입니다. 국제 외교 무대에 다시 서야 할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위상이 심히 걱정스럽습니다. 무능외교, 굴욕 외교와 빈손 외교에 이어 이제는 김건희 여사 명품백 하나로 국제적 망신살이 제대로 뻗친 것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의 요구를 외면하지 마십시오. 국민 의혹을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가려 할수록 대한민국의 품격도 함께 추락하게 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국민의힘 정광재 대변인입니다. 소상공인들의 피해와 혼란 최소화를 위해 국민의힘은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부터 근로자 수가 50인 미만 자영업, 중소기업 사업장에 중대재해처벌법이 전면 적용됩니다. 준비가 안 돼 있다며 유예를 요청한 정부, 여당과 경영계의 호소를 묵살한 민주당의 탓입니다.
이로써 83만 7천여 곳의 영세 자영업자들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됐습니다. 50인 미만 사업자 가운데 94%가 법에 대한 준비가 완료되지 않았고 또 두 곳 가운데 한 곳은 안전보건 업무를 맡을 인력을 확보하지 못한 채 안타깝지만 이것이 현장의 실정입니다. 갑작스러운 법 확대 적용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영세 기업과 소상공인의 극심한 피해로 돌아갈 것입니다. 안전관리 책임자를 둘 여력이 없고 하루 매출을 걱정해야 하는 영세 사업자들은 사고 발생에 대한 걱정에 더해서 언제 어떤 사고로 자신이 처벌받게 될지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몰리게 됐습니다. 결국 줄도산하거나 직원 해고 및 채용 감소로 이어질 수 있어 그 피해가 근로자에게 돌아갈 것은 이 문장 다시 하겠습니다. 결국 줄도산하거나 직원 해고 및 채용 감소로 이어질 수 있어 그 피해가 근로자에게 돌아갈 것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. 산업 현장에서 안전은 분명 최고의 가치입니다. 그러나 안전은 예방을 목적으로 해야지 처벌이 능사가 될 수는 없는 일입니다. 그럼에도 법은 오늘부터 시행됩니다. 아직 논의와 협상의 기회는 마지막 본회의까지 남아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소상공인들의 피해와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정부 역시 모든 역량을 집중해 노동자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조속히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